네, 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오늘도 비가 하루 종일 왔죠? 비가 오듯이 저도 오늘 행복한 꽃그릇에 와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laughs> 오후 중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마음과 달라요. 이제야 이렇게 준비를 했네요. 요 신제품 제가 예고해드린 달구지 17종 세트입니다. 이 화분들이 지금 한 화면에 잡고 싶은데 안 잡혀요. <laughs> 사이즈가 커요. 이 아이들이 17종인데요. 반반 나누어서 이제 판매를 하시려고 해요. 지금 저 사장님께서 들고 있는 저 화분은 1번인데 이 아이가 지금 소진이 빨리 될 것 같다고 해요. 이 화분이 조금 왔대요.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와가지고 이 화분이 소진이 되면 다른 화분으로 1번만 다른 화분으로 대체가 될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이거보다 더 예쁜 다육이 화분이 되겠습니다. 크기 한번 보세요. 종이컵보다 훨씬 커요. 입구도 크고 안에 통도 크고 크죠? 한번 보세요. 이렇게 커요. 이게 1번. 1번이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데 이게 소진이 빨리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다른 화분으로 대체를 해주신대요. 예쁘죠? 너무 예쁜데 1번? 그쵸? 1번 너무 예뻐요. 근데 11번까지 11종이 49,000원, 17종 풀세트가 99,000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넓적한 요 이쁜 요 아이가 2번이에요. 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얘는 합식하면 이쁠 것 같으죠? 너무 예뻐, 이 화분도. 예, 높이는 종이컵하고 같고 한번 보세요. 넓이. 줄자가 내가 어디다 놨더라? <laughs> 예, 제가 오늘은 그냥 이렇게 예고편인 영상을 찍고요. 제가 또 바로 제대로 된 영상 준비해서 올려드릴게요. 지금 너무 급해서, 마음이 급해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보세요. 어머 예뻐라. 직경 볼까요? 14.5cm. 이쪽은 6cm가 되죠. 너무 좋아요. 크기도 좋고 이 아이가 2번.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어머 예뻐라 예뻐라 예뻐라. 이렇게 3종씩 갖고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꿈의 화분. 요게 3번. 우리 사장님이 좋아하시는 3번. <laughs> 이 아이 직경 한번 재볼까요? 직경 너무 예쁘죠? 근데 이 화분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유약이 안 바른 것 같으죠? 근데 예, 유약이 바른 상태라고 합니다. 아우, 꽃 색깔이 3종이에요. 흰색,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3종이거든요. 요 아이가 17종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높이는 종이컵하고 같아요. 그쵸? 종이컵하고 같고 통 한번 보세요. 종이컵보다 훨씬 크죠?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이번 화분은 사이즈가 너무 좋죠. 한번 직경 한번 재볼까요? 사장님 손이 실합니다. 제가 지금 예, 잘 안 보여요. 예, 지금 10cm, 예, 10cm가 나오고요. 높이는 8.5cm가 나옵니다. 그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완전 작품이에요. 유약이 바른 거래요. 근데 안 바른 것처럼 보이는데 유약이 발려져 있고, 와우! 야, 진짜 예쁘다. <laughs> 사장님이 반하실만 합니다. 3번, 네, 4번입니다. 예, 4번은 종이컵 위에 있습니다. 예, 종이컵 한번 비교해 볼까요? 예, 높이는 요 화분이 더 커요. 굽다리가 좀 길죠? 예, 이렇습니다. 그리고 통은 <gasps> 종이컵보다 훨씬 크죠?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이 꽃이 아우, 감각인데요. 감각적으로 나와 있어요. <laughs> 아, 예뻐라. 아, 진짜 이번 화분 진짜 아우 완판될 것 같은데 하루 만에. <laughs> 예쁘죠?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화분이. 아우, 진짜 중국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화분을 만들고, 그쵸? 예, 보세요. 6번. 6번 <laughs> 화분. 요람. 사장님 소원이 더 요람이야. <laughs> 예쁘죠, 흰색. 꽃 모양은 랜덤이 있네요. 이것저것 꽃 모양이 좀 많아요. 노랑, 와, 단풍.
이거 다 가는 게 아니고 한 개씩 한 개씩.
그쵸? 예, 한 개씩 골라서 이게 여기서 세가 3종이 다 가는 게 아니라 하나씩 골라서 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가게 됩니다. 종이컵, 예, 높이, 통 보세요. 지금 오늘 이 달구지는 예, 종이컵보다 다 커요. 종이컵보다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면상으로는 좀 더 커 보이는데 종이컵하고 비교한 거 잘 보세요. 이렇게 종이컵 다 커요. 종이컵보다 더 크고 직경 한번 재볼게요. 직경이 예, 자세히 10.5cm.
구경.
구경. <laughs> 구경.
직경은 14.
하고 예.
이거 구경 8.
구경이 8cm. 8cm도 큰 거죠. 높이
높이 대충 11.
11cm. 아, 진짜 이쁘다. 예쁘죠? 어머, 이렇게 세 가지.
여기서 1종씩이 가는 거예요. 3종이 다 가는 게 아니라 1종씩이에요. 예, 하나씩 가는 거예요. 하고 요게 7번. 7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나왔어요. 예, 요렇게 예쁘죠? 아우, 제일 예뻐. 아, 세상에. 사장님 손. <laughs> 노랑이. 아우, 예뻐. 주황이. 아, 예뻐. <laughs> 종이컵이 들어가 있어요. 통은 종이컵보다 크고요. 예, 쏙쏙. 높이는, 예, 높이 굽다리까지 하면, 예, 더 커요, 화분이. 그죠? 와, 예쁘다. 진짜 예쁜데요? 한번 직경 재볼게요. 직경이, 예, 9.5, 9.5cm, 높이는 8cm.
9.5, 8.
와, 예쁘다. 어머, 예뻐. 어머, 예뻐. 어떡해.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아, 진짜. 야, 이거 풀세트로 갖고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요. <laughs> 9번. 9번이 여기 있습니다. 네. 화분이 크고 좋아. 아이고, 9번이에요. 얘 꽃 모양이 약간 다르죠? 이것도 예쁘다. 이 꽃 모양도. 색깔 너무 좋죠. 흰색. 아, 종이컵과 비교하면, 예, 높이는 같고 통은 종이컵 2개가 들어갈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좋다. 아, 여긴 뭘 심으면 그렇게 이쁠까? 와, 어머, 이건 주황이 더 예쁜데요? 와, 예쁘다, 예쁘다.
아, 흰색 안 팔려요, 그러면.
<laughs> 노랑이도 예쁘다. 이야, 대박, 대박 사건. 와, 예뻐, 예뻐요. 얘도 예쁘다. 네, 직경 한번 재볼까요? <laughs> 직경이 13.5cm. 높이가 예, 9cm, 8.5cm 나와요. 그쵸? 굽다리까지 해서. 아, 예쁘다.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뭐 이 꽃도 예쁘다. 아, 나 제 8번보다 얘 더 예뻐할 것 같은데.
사랑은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9번. 9번은 예, 사각분입니다. 예. 예쁜 사각분. 노랑이. 사각, 사각. 사각, 사각. 노랑이. 예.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남죠? 종이컵이 들어가 놀고 있어요. 와, 이거는 사이즈 미스 안 날 것 같은데요. 와, 주황이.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세상에. 흰색. 와, 흰색 깨끗하고 너무 예뻐.
이 아이도 한번 재봐야죠. 사이즈를 재보면, 와, 이거 풀세트 다 갖고 싶어요. 그러면 돈이 얼마죠? <laughs> 그러니까 9.5cm예요. 직경이. 와, 좋다. 사이즈. 그리고 8.5cm.
8.5.
높이가 8.5cm. 이거 보세요. 이거 보고 풀세트 다 갖고 싶다고 하면 어떡하지? 와, 저 진짜 풀세트 다 갖고 싶어요.
아니돼요.
아니돼요. 우리 집 망하오. <laughs> 10번. 와, 이것도 대단해요. 아우, 아우, 아우. 요 화분이 49,000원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 화분이 이렇게 큰 화분이에요. 와, 노랑이. 꽃다발 같지 않으신가요? 부케 같아요, 부케. 그쵸? 부케 같아요. 와, 예쁘다. 아, 사이즈 너무 좋아요. 가까이 보세요. 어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꽃 이거 대박이다, 이것도. 큰일 났네. 할 말 없고 대박, 예쁘다 소리만 하고 있어요. 직경을 보실까요? 직경은 10cm, 높이는 12cm가 나와요. 와우,
12.
12cm 나와요. 너무 좋아요. 와, 한번 보실까요, 얘들도? 한번 보세요. 와, 너무 예쁘다. 제 손이 떨리고 있어요. 여기가 10번. 기억하세요. 요 예쁜 화분 10번, 이제 11번 가겠습니다. 요 뒤에 있는 애들을 잠깐 보시고 가실까요? 뒷번호? 뒷번호. 요 얘가 제일 꼴찌. 제일 큰 애가 꼴찌예요. 뒷번호. 네, 보시고 11번 나왔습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나무. 아, 예쁘다. 너무 예뻐요. 노랑이. 와, 노랑이 진짜 괜찮다, 색깔. 주황이, 예. 나무에 꽃핀 나무, 꽃나무 같아, 꽃나무. 예, 종이컵이 놀고 있죠. 이렇게 큰 화분인데, 아우, 49,000원이래. 이거 보세요. 키 보실까요? 종이컵 한 개 반은 들어가겠어요. 그쵸? 와, 예쁘다. 직경. 재보세요. 직경. 직경이 10cm. 높이가 12cm. 요거, 아우, 진짜 이런데 염자나, 아우, 깔아서 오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저 염자 너무 좋아하는데. 한번 보세요, 색깔. 꽃나무에 꽃나무. 이게 여기까지가 11번이거든요. 11번 세트가 49,000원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3종씩 다 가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해서 49,000원이 되겠습니다. A세트. 이거까지, 요거까지 11번이에요.
예, 여기서, 예.
예, 요거까지 11번 A세트입니다. 예, 여기서 잠깐 끊겠습니다. 요 아이가 12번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부터는 이제 큰 거예요.
왕창 왕창 대형 화분들은 대형.
엄청 큰 거예요. 이제 대형 화분인 거예요. 요 아이들은 진짜 이거 사시면 정말 실망 안 하실 것 같아요. 종이컵이 한 두 개는, 예, 두 개 높이는 되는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양손으로. 우리 사장님 손 엄청 굵은데. <laughs> 양손으로 잡고 계십니다. 이렇게. 흰색, 하양이, 하양이.
해피.
해피. <laughs> 하양이, 주황이. 주황이가 되겠습니다. 아우, 화분이 너무 커서 좋아요. 커서. 큰 화분 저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12번부터는 이제 대형 화분이 되겠습니다.
이건
예, 높이, 아니 직경 11.5cm. 이쪽은 예, 10cm. 그렇죠. 높이 15cm가 되겠습니다.
15.
진짜 사이즈가 큰 거예요. 목대 굵은 아이 심어도 멋스러울 것 같아요. 어머, 예쁘다. <gasps> 야, 찍인다, 찍여. 12번. 요 아이가 13번. 이제 요 사각, 예, 롱 사각 14번이 되겠습니다. 맞죠? 14번? 맞아요.
아니, 13번. 이게 13번.
맞아요. 13번. 죄송합니다. 예, 요 아이가 하도 많아갖고 지금 헷갈려요. 13번. 요 아이가 13번. 굉장히 큰 롱 사각. 한번 보세요. 종이컵이 완전히 미니 사이즈가 됐어요. 어쩌면 좋아, 세상에. 아, 세상에, 세상에. 보세요. 아, 예쁘다, 예쁘다. 아, 우리 행복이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주황이, 주황이, 노랑이, 하양이.
사선이 참 예쁘네, 이거.
아, 진짜 너무 잘 나왔죠. 이 화분도 대박인데요. 사이즈 좋고, 아, 커서 좋아요. 저 요즘 큰 화분 좋아하는데. 직경부터 보실게요. 직경이 12cm가 나오고 이쪽은 9.5cm가 나옵니다.
9.5,
높이 14cm가 나와요.
14,
와우, 좋다. 아우, 큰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눈이 휘둥그레졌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사각분이 이렇게 롱인 거는 별로 없거든요. 근데 롱이에요. 사각분 롱. 이제 몇 번 봐야 되죠?
15번.
여기 15번이 나왔습니다. Happy happy happy하죠? 종이컵이 또 들어갑니다. 어떠신가요? 종이컵이 놀고 있죠? 누워 자네요. 이렇게 커요, 화분이. 오, 높이 한번 보세요. 아우, 세상에.
야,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여기는 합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모둠이나 합식하면 너무 이뻐질 것 같아요. 커요, 진짜. 이 화분도. 아, 노랑이, 노랑이. 해피하세요. 해피하세요. <laughs> 주황이, 예, 주황이도 해피입니다. <laughs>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긴 직경 <laughs> 14.5cm가 나오고요. 짧은 직경 9.5cm가 나옵니다. 어우, 높이는 12cm가 나와요. 보통 12cm면 롱분에 해당하죠. 네, 10cm가 넘어가면 롱분입니다. 와, 세 개씩 있으니까 너무 멋져 보여. 와, 진짜 이쁘다. 그쵸? 얘가 몇 번이었죠, 사장님?
14번.
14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15번 나오겠습니다. 15번은 더 롱이에요. 사각인데 더 롱 사각. <laughs> 아, 우리 사장님 손 두껍지요? <laughs> 굵어요? <laughs> 아, 종이컵을 갖다 대나 마나네. 완전히 미니, 초미니가 됐어요, 종이컵이. 어떻게 종이컵 안 보여요. <laughs> 하양이. 한번 보세요, 하양이. 하양이. 너무 예뻐. 아, 유약이 안 바른 듯, 예, 너무 멋있죠? 노랑이. 와우, 노랑이 멋져요. 아, 노랑 너무 예쁘다. 아, 주황 너무 밝아. 명쾌. 와. 한번 싸보세요. 쌀 수가 없어, 얘는 길어서. 이렇게. 야, 너무 이쁘다. 롱사각이에요.
15번, 15번.
이 아이가, 예, 여기 대망의 17번입니다. 우리 행복한 꽃그릇 다올 아시죠? 다올보다 사이즈가 더 큽니다. 요게 17종 해서 요 화분이 포함된 금액이 99,000원이에요. 와, 이거 보신 분들이 다 놀래고 가셨어요. 근데 오신 분들 하나도 못 사가셨어요. <laughs> 이렇게. 와, 종이컵 한 5개는 들어가겠는데요. 그쵸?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유약이 바른 듯 안 바른 듯. 아, 너무 멋져요. 흰색, 흰색, 흰색. 예. 요게 유약이 바른 상태라고 합니다. 꽃이 주황. 주황이는 참, 아우, 명량쾌활. 예. 아, 예쁘다. 한번 보세요. 와. 오, 이 대형 화분이, <laughs> 이 대형 화분 들어간 17종이 99,000원입니다. 예, 직경 재볼게요. 16cm. 다울이 몇 cm였죠?
14,
높이가 13cm예요. 다울보다 더 커요. 다울 화분도 좋았는데, 얘는 다울보다 더 큰 화분이에요. 요 화분이 들어간 17종이 99,000원.
가격 듣고 놀라셨죠? 아우, 저는 이 화분을 보는 순간에 진짜 자빠지는 줄 알았어요. 가격이 너무 이렇게 17종을 모아봤는데요. 이렇게 배송이 되는 거예요. 17종. 17종에 99,000원. 그리고 요 앞에 두 줄 11번 11가지에서 49,000원이 됩니다. 이렇게 앞에 두 줄은 49,000원, 뒤에 있는 아이들까지 해서 풀세트 99,000원. 17종. 아우, 너무 좋다. 구성이 너무 좋죠. 요 앞에 두 줄도 49,000원짜리 구성도 좋은데 전체 99,000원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큰 애들이 있어갖고 큰 화분이 있어서. 어떠신가요? 보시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와, 아우, 저 목 쉬고 있어요. <laughs> 이거 대박. 요거에 99,000원이에요. 전체가 17종이. 개당 가격이 5,800원 꼴이 나옵니다. 와, 이 화분들이 개당 가격하면, 와, 너무 좋지요. 이거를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laughs> 이 큰 화분이 포함된 가격이 너무 진짜 특가 중에 특가입니다. 정말 행복한 꽃그릇은 매주 올 때마다 놀라운 일이 제가 경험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신제품을 특가로 주셨거든요. 사장님께서 비수기라고. 사장님은 비수기고 저희는 성수기가 되겠습니다. 맞지요? 이런 큰 화분을 이렇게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니 저희는 성수기라고 합니다. 요 아이들 이제 가을에 분갈이 할 때, 계절 분갈이 할 때 너무 유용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너무 좋죠. 11종. 요 아이들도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11종 A세트가 49,000원이고요. B세트 풀세트가 99,000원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오후에 제가 보내드리려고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너무 늦게 지켰어요. 요 아이들 꺼내느라 시간이 너무 늦게까지 일을 하셨거든요. 여기 직원분께서 고생을 하셨는데요. 요 화분들 보람 있죠. 늦게까지 고생한 보람이 있는데요. 요 아이들 품으셔서 예쁜 분갈이 해주시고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좀 보내주시고, 요 이쁜 아이들 한 번 더 제가 영상 찍어서 자세히 영상 찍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안녕히 계시고 행복하세요. 사장님께서 <laughs> 인사를 하셨습니다. 예, 굿밤 되세요.